안녕하세요, 소미입니다. 오늘은 실제 코딩하기에 앞서 개발환경 세팅하는 영상을 준비했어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Git은 소스 코드의 버전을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는 도구인데요. 내가 작성한 코드를 원격 저장소에 올려놓으면 누구나 접근해서 볼 수 있고 코드의 형상 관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개발자들이 사용하고 있어요. 저도 회사에서 일할 때나 개인 프로젝트 할 때 모두 GitHub으로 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설치해줍니다. 저번 영상에서 다뤘던 brew를 이용해 설치해 줄게요. 오늘 나오는 명령어는 모두 댓글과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할게요. 그 다음으로 엔피엠을 설치해 줄 건데요. 엔피엠은 Node Package Manager의 약자로 node module을 관리해주는 tool이에요. 패키지를 설치하거나 서버를 구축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꼭 설치해 주셔야 해요. 엔피엠은 node 점 제이에스를 설치하면 내장되어 있어 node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yarn을 설치해 줄 건데요. Yarn은 페이스북에서 만든 자바스크립트 패키지 매니저로 엔피엠과 같은 기능을 수행하고요. 엔피엠의 단점인 속도와 안정성을 보완해 나온 거라고 해요. 저도 yarn의 가벼운 무게감 때문에 거의 yarn으로 작업하고 있어요. 그럼 바로 설치해 볼게요. 제대로 설치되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버전이 나오면 제대로 설치된 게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Visual Studio Code를 설치해 줄게요. Visual Studio Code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오픈소스로 개발하고 있는 소스코드 에디터입니다. Sublime Text나 Atom과 같은 에디터인데 강력한 extension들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많은 개발자들이 사용하고 있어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끝입니다. 브이에스 Code를 실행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브이에스 Code를 열고 이 안에서 원하는 프로젝트 폴더를 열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터미널로도 열 수 있는데 저번 영상에서 설치했던 iTerm을 열어주시고 열고 싶은 프로젝트 경로를 이렇게 끌어와 주셔서 해당 위치에서 빠르게 열 수 있어요.
짠!
이렇게 기본 세팅을 다 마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브이에스 Code에서 생산성을 높여줄 extension과 제가 자주 쓰는 단축키에 대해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